이거 잘 들으세요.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양봉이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이후의 움직임이 중요해. 그 이후의 움직임이. 대량 거래를 터트리면서 갑자기 양봉이 떴어. 그러면 그날이 중요한 거냐? 아니야. 뭐가 중요한 거야? 그 다음날, 다다음날, 다다음날 일주일간의 차트가 중요한 거야. 이 말을 왜 하냐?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어서 들어오세요. 2024년 9월 3일 화요일 라이브 방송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 들어오세요. 반갑습니다. 장 시작! 가자! 일단 종목부터 찾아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AP트레이드에서 좀 찾아야 되겠다. AP트레이드에서 좀 찾아야 되겠어. 강원랜드, 오늘의 관심 종목 첫 번째 강원랜드. 강원랜드 가자. 16270, 16270. 현재 시간 9시 6분. 유한양행은 오늘도 잘 가네요. 잘 가고 있죠. 이거 어차피 5일선 따라가는 종목이니까 상관없고. 자, 유한양행은 시원하게 갔죠. 시원하게 갔어요. 오케이, 유한양행 점시값 확보. 결국 어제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. 그러면 어제도 포스코홀딩스랑 유한양행 두 종목은 먹은 거고, 그지? 유한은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. 유한양행에 대해서 몇 번을 얘기했는데. 자, 강원랜드 오늘 왜 들어갔는지 좀 차트 좀 봅시다. 차트를 보게 되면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양봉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. 이거 잘 들으세요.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양봉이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이후의 움직임이 중요해. 그 이후의 움직임이. 대량 거래를 터트리면서 갑자기 양봉이 떴어. 그러면 그날이 중요한 거냐? 아니야. 뭐가 중요한 거야? 그 다음날, 다다음날, 다다음날 일주일간의 차트가 중요한 거야. 이 말을 왜 하냐? 이때까지는 솔직히 이때까지는 아무런 의미 없어. 왜? 이때까지는 내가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안 보여. 그나마 여기 이날, 이날 정도는 내가 들어갈 수 있겠다. 거래량과 갭상승이 떴으니까. 근데 이날 말고는 솔직히 들어갈 라인이 전혀 안 보여요. 그런데 이날 뜨고 나서 오늘 보세요. 자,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구간인데 이 내가 박스 친 구간 동안에 갭상승이 뜬 날이 언제냐? 8월 20일하고 오늘 딱 두 번밖에 없어. 갭상승을 띄운 날이 이날하고 이날밖에 없단 말이야. 결국에는 내가 이제 강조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8월 30일 금요일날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양봉을 만들었는데 오늘과 어제 양 이틀간 안 빠지잖아. 안 빠지면서 어떻게 돼? 거래량은 확 죽여놨단 말이야. 만약에 이게 거래량을 동반해서 하락이 나온다 그런다면 뒤도 안 돌아보고 안 쳐다보지. 상승이 나오는데 거래량이 증가를 한다? 안 보지. 거래량이라는 거는 극과 극으로 가야 돼요. 이게 뭔 말이냐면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건 되게 좋은 일입니다. 근데 이 거래량이 어설프게 늘어나면 안 돼. 예를 들어서 이날 거래량이 대량 거래가 터졌단 말이야. 8월 30일 날 다음날 어제와 오늘 거래량이 둘 중에 하나야 돼. 확 죽여서 올라가던가 확 죽여서 올라간다는 건 뭐야? 위쪽에 매도 물량이 별로 없다는 거고, 그러니까 아니면은 이것보다 2배, 3배 이상 더 터진다거나 위쪽에 매도 물량을 잡아내고 매수가 올라간다는 걸 뜻하거든. 이게 예를 들어서 어설프게 강원랜드가 12만 7천 주인데 20만 주, 30만 주 터져줘서 얘보다 작게 거래량이 떨어진다? 대량 거래보다 작게 떨어진다? 이거는 기나 고동도 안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가죠. 그래서 대량 거래가 터지고 나서 양봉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 다음날 다다음날의 주가가 거래량을 어떻게 동반을 하고 만들어지는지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지. 어차피 오늘 종목은 뭐 강원랜드 나갔고 VIP 종목들은 제가 지금 다 보고 있어요, 제가. 근데 얘들아, 내가 잘난 척 하는 게 아니라 솔직히 유한양행은 내가 진짜 말 많이 했다. 야, 용재는 8월 21일 기억합니다. 내가 욕을 쌍욕을 말도 못하게 먹은 날이야. VIP 회원들한테 8월 21일 날 우리가 유한양행을 내가 이때부터 매수를 때려가지고 다른 거 다 손절할 때도 비중 높여가면서 내가 유한양행을 보유했거든. 이날 우리가 15%까지 수익 냈는데 왜 안 팔았냐고 나한테 회사로 항의 전화가 <laughs> 말도 못하게 왔어. 아니 재료가 떴는데 왜 안 팔고 버티냐고, 어떡할 거냐고. 아침에 팔았으면 15% 정도 수익인데 안 팔고 나서 본전치기를 하냐고, 이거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. 근데 내가 그랬거든. 방송에서도 말 많이 했지만 이거 손바뀝니다. 종목이 한번 큰 폭이 상승이 나올 때 대량 거래를 동반하면서 한 번씩 바뀐다. 나 설명을 많이 했거든. 야, 그랬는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더 갔냐 지금. 내 직업이 그래요. 내 직업이. 잘하면 오야오야고 못하면 욕처먹는 직업이 이 직업이에요. 아침에 종목 찾는 거 AP트레이더에서 많이 찾으니까 이거 공짜니까 회사로 전화해서 AP트레이더 설치해서 좀 해보세요. 하실 분들은. 엔간한 종목들은 여기서 다 제가 찾아요. 여기 카테고리에서 역상 종목에서 많이 찾으니까 괜찮은 종목들이 많이 나와 보면. 그러니까 종목을 이게 역상 종목이 뽑는 게 내 검색식이 여기 들어가 있어가지고 솔직히 이건 내가 쓰려고 만든 프로그램인데, 이게 원래 VIP에 가입하시게 되면 한 달간 무료로 쓰게 해주거든요. 무료로. 아, 이거를 내가 그러면 좀 회사 임원들하고 좀 상의를 한번 해볼게. 일반 회원들은 그래도 15일이라도 무료로 쓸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냐고 내가 우리 임원들하고 한번 회의를 한번 해볼게. 그러면. 아니, 난 솔직히 이 프로그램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. 이게 만약에 거지 같고 이게 만약에 정말 쓰레기 같으면 내가 이런 말을 안 하지. 근데 나도 내가 쓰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만든 거니까 이게 잘 쓰면 정말 좋은 거거든. 난 자신이 있으니까 이걸 무료로 풀어도 좀 상관이 없다는 거야. 아니, 무료 체험시키고 아 본인이 좋아서 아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다 라고 생각하면 알아서 살 거 아니야. 근데 뭐 해보지도 않고 판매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지. 일단 써보게끔 하고 나서 본인들이 효용성이 있다 생각하면 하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고. 얘들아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. 아, 나 진짜 이가 너무 아파가지고. 어차피 오늘 강원랜드 관심 종목도 올려두고 유한양행도 한때까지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 하자. 내일 갈게요. 안녕.